안녕하세요. 파고다 서면 토익스피킹 리사토스의 리사 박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토익스피킹을 준비하시면서 생기는 궁금증을 타파해보는 시간, 즉 토익스피킹의 오해와 진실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궁금증, 토익스피킹은 쉽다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여러분 토익스피킹 준비하시면서 주변에서 한 번쯤은요, 토익스피킹 할만해, 도전해봐, 이런 소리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저도 토익스피킹은요, 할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 하면요, 자, 여러분들이 취준, 이직, 승진 준비하실 때 영어 공인인증시험 이 대표적인 세 가지 점수가 필요합니다. 자, 이 세 가지 과목을 제가 비교하면서 왜 토익스피킹이 할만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 할게요. 자, 첫 번째, 가장 대중화된 시험이에요. 토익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토익은요, 총 백이십 분, 즉 두 시간짜리의 시험이에요. 시험 시간이 짧지 않아요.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이 준비할 게 많다라는 소리예요. 당연히 엘씨 파트를 위해서 듣기 공부해야죠. 자, 단어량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탄탄한 문법 실력 중요하죠. 그래야 정확한 독해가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토익은요, 시험 시간이 두 시간인 만큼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토익 스피킹이랑 가장 비교가 많이 되는 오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오픽은요, 시험 시간이 총 육십 분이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답변하는 시간은 사십 분이에요. 물론 이 이십 분 동안은요, 나머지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 시험장에 무조건 착석하셔가지고 설문조사라든지 난이도 조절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또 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자, 어쨌든 발화량이, 발화하는 시간이 사십 분입니다. 여러분 speaking 시험 치고요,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사십 분 동안 영어로 free talking 막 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국말로 해도 여러분 사십 분 채우는 거 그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오픽은요, 여러분 우리가 주제가 많고 범위가 많다라는 단점을 들을 수 있어요. 오픽 너무 재밌는 과목인데요, 가끔씩 너무 많은 주제와 범위 때문에 힘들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토익 스피킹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자, 토익 스피킹은요, 시험 시간이 총 십오 분인데요. 십오 분 중에 여러분들이 말하는 시간은 고작 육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구 분은요, 점수에 반영이 되지 않아요. 왜냐면 나머지 구 분은 내레이션 보고 듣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 준비 시간이고요. 파트 사 듣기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점수에 반영되는, 즉 여러분들이 발화하는 시간은 고작 육 분밖에 되지 않아요. 그 말은 즉슨 범위가 적다라는 소리고요.
즉, 단기간에 준비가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자, 그 다음에 토익 스피킹에 제가 최대 장점이라고 뽑는 부분이 있어요. 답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 오픽을 준비하다 보면요, 가끔 애매모호할 때가 있어요. 저도 오픽을 다년간 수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충을 잘 알고 있어요. 자, 오픽 너무 재밌는 과목이지만 가끔씩 오픽을 하다 보면 음, 내가 이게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면 오픽이라는 시험은 자기 경험담을 토대로 사십 분간 이야기를 하는 시험이잖아요. 경험담에 무슨 답이 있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말 하는 게 맞나? 에 대한 궁금증 당연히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에 반해 토익 스피킹은요, 각 문제마다 답이 있어요. 간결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성향이 딱딱딱 떨어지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죠? 토익 스피킹은 최적합하다고 생각해요. 그것뿐만 아니라 빨리 점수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토익 스피킹이 가장 범위가 적기 때문에 가장 준비해볼 만한 시험, 즉 쉽다에 대한 궁금증에 ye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 궁금증. 답변 시간을 다 채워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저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라고 대답드리고 싶어요. 자, 답변 시간은요, 각 파트별로 다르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파트 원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파트 원은요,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정말 쉬운 유형입니다. 자, 그래서 답변 시간 무조건 남으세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답변 시간 채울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 자, 파트 투는요, 좀 시간이 중요한 파트예요. 시간이 남아서도 부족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훈련이 필요한 파트죠. 자, 그래서 답변 시간 채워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파트 쓰리는요, free talking 유형인데요. Free talking 파트 쓰리는 그 안에 세 문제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시간 채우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마지막 칠 번 문제는요, 답변을 웬만하면 꽉꽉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가 되고요, 세모가 되겠어요. 자, 파트 포 같은 경우에는요, 표를 읽어내는 유형인데요. 답변이 하고 나서 시간이 남았다. 네, 대기하고 있으시면 돼요. 즉, 답변 시간을 다 채워야 하나요? 아니요. 맞는 말만 다 했다면요, 그냥 대기하고 있으셔도 무방한 파트입니다.
자, 마지막 파트, 파트 오는요. 고득점으로 직결되는 파트다 보니까 웬만하면 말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그 말이 맞는 말이어야 하겠지만요. 자, 그래서 총 육십 초의 시간을 되도록이면 꽉꽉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답변 시간 채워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파트별로 상의하기 때문에 답변 시간을 다 채워야 한다라는 질문에는요, 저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다음 궁금증. 토익 스피킹 외우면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토익 스피킹은요, 오픽과 달리 간단하고요, 복잡하지 않아요. 자, 그 말이 뭐냐 하면요, 제가 다년간 토익 스피킹을 수업하다가요, 여러 케이스들을 많이 봅니다. 자, 케이스 일 번. 토익은요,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토스는 조금 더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요, 외우질 않아서예요. 자, 토익이 구백 점대가 되니까 음, 나 영어 잘하는데 뭐 토스 별것도 아니겠지라는 마인드로 와서 노력하지 않으시면요, 당연히 고득점은 받으실 수가 없으세요. 근데 반대로요, 토익은 점수가 높지 않아요. 선생님, 제가 암만 해도 토익은요, 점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 대신 토스에 와서 제가 가이드한 대로 잘 외워주기만 했더니 이 주 만에 에이에이를 달성하는 케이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요, 유튜브의 방대한 자료는 오히려 방해물이 된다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이요, 토익 스피킹 독학을 하시면서 유튜브 많이 활용하실 건데요. 네, 정말 좋은 자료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요, 무턱대고 유튜브에 있는 방대한 자료의 표현들을 다 갖다 쓰다 보면요, 본인 자체가 정리가 되지 않아요. 자, 토익 스피킹은요, 실전 연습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템플릿들로 막상 시험장 가면 어버버버 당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당연히 방대한 자료는 여러분들 활용까지만 해야지. 그리고 여러분, speaking 시험이잖아요. speaking은요, 피드백이 너무 중요해요. 유튜브로 혼자 독학하다 보면 피드백 받는 기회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수업 오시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하는 발음, 억양, 강세 당연히 꼭꼭 다 짚어보고요. 옆에서 팁도 다 주고요. 정리되어 있는 자료 다 드리기 때문에 유튜브로 괜히 헷갈려 하는 것보다 빨리 수업 오셔가지고 고득점 달성하는 게 유리하겠죠. 자, 네 번째 케이스요.
자, 토스는요, 시험 영어예요. 즉, 그 말은 고득점을 받는 방법이 무조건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시험이라는 건 답이 있어요. 그리고 토스는 오픽과 다르게 제가 앞서 말했잖아요. 모든 문제 다 답이 딱딱 정해져 있어서 제대로 외우기만 하면요, 전략만 잘 세우면요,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점수 에이엘, 에이엠, 에이에이치까지도 가능한 시험 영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원래 영어를 잘 못하는데 괜히 자신 없이 오실 필요가 없으세요. 영어 잘 못하더라도요, 외우면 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부지런히 이 주간 또는 한 달간 열심히 해주시면 고득점 가능합니다. 자, 궁금증. 그 다음 토스 만점 공략법에 대해서 이제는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토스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요, 목소리 톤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목소리 톤이 중요하다고 궁금해하실 건데 여러분, 토익 스피킹 채점자들이 좋아하는 톤이 있어요. 또랑또랑하고 힘이 들어가 있는 목소리입니다. 그 목소리 톤은요, 제가 수업 시간에 오시면 여러분들 일 대일로 피드백 다 드리면서 팁 드리겠죠? 자, 거기에다가 모든 파트 채점 기준이 발음, 억양, 강세. 예를 들어 P하고 F 발음을 구별하는 거, B하고 V 발음 구별하는 거, 티에이치 발음 할 수 있는 법 등등등 신경 써야 할 것들 다 공략하면서 만점 받도록 해요. 자, 두 번째, 저의 토스 수업에는요, 리사 토스 만능 답변이라고 있고요. 이 만능 답변의 양도 많지 않습니다. 외울 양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 이 만능 답변에 몇 가지 문장들만 외우시면 토스 시험 치시는데 무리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답변을 응용하는 모의고사 집중 연습도 같이 하시게 돼요. 저랑 풀이도 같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실전력도 키울 수 있고요. 자, 찐 원어민 표현입니다, 여러분. 토익 스피킹 파트 쓰리에서요, 가장 쓸모가 있는 부분인데요. 파트 쓰리가 free talking 유형이다 보니까 실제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들 쓰면요, 점수 다다닥 다다닥 올라가거든요. 그 찐 원어민 표현 수업 시간에 당연히 배우시게 되고요. 자, 여기까지 토익 스피킹 궁금증 같이 살펴봤어요. 자, 여러분들 토익 스피킹 혼자 공부하시면서 고민 많았던 분들 빨리 리사 토스 오셔서 같이 수업 시간에 만점 받는 공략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